형사공탁에서 형사공탁 공탁사실 통지서를 받은 다음 형사공탁을 출급하기 위해서는 피공탁자 동일인 확인 증명서를 법원이나 검찰에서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피공탁자 동일인 확인 증명서. 형사본안사건, 즉 형사사건이 진행 중인 법원 사건번호를 작성하시고 공탁사건번호, 공탁사건 정보, 공탁번호, 공탁물 등등 공탁 관련 정보를 기재를 하시고, 피공탁자는 피공탁자의 성명, 주민등록번호 등등을 기재를 하시고, 피공탁자의 성명, 주민등록번호, 만약에 피공탁자의 성명이 불상이나 가명으로 적혀 있으면 그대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공탁법 제5조 2 제4항에 따라 이 공탁사건의 피공탁자가 위와 같음을 확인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법원에서 발급받으셔서 이 증명서를 형사공탁 출급 시에 피공탁자 동일인 확인 증명서로 같이 첨부하시면 되겠습니다.